코로나 팬데믹 비대면 시대를 뚫고 나가는 거룩한 저녁 묵상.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일일 목요일 밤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일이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신 기적 이야기입니다. 복음서를 통해 예수님은 우리에게 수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병을 고치시고 주린 자의 배를 채우시고 심지어 죽은 자도 살리시는 기적들. 그 기적들을 베푸신 이유는 다름 아닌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입니다. 그런데 물 위를 걸으신 사건은 이유나 명분을 찾기 힘듭니다. 예수님이 아무 뜻이나 이유 없는 언행을 하지 않으셨을 텐데 말입니다. 그래서 그 의도를 알지 못하면 단지 논란만 일으키는 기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굳이 자연의 법칙까지 거스르며 물 위를 걸으셨을까요?
복음서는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해 놓은 책이지만 사복음서가 각각 조금씩 그 내용이 다르고 예수님의 모든 것을 다 기록한 것도 아닙니다. 물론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을 선택해서 기록한 것은 기본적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이 모든 것은 당시 그리스도인들과 초대교회의 상황도 반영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건들 중에서도 특히 제자들과 초대교회의 신앙에 도움이 되고 희망과 용기를 주는 사건들이 채택된 것이며 오늘 본문 또한 그런 의미에서 기록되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사울, 즉 바울입니다. 로마의 박해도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저런 핍박과 박해 때문에 신앙을 지켜나가기가 쉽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야말로 희망이 없는 삶을 그들은 목숨을 걸고 믿음을 지키며 이어나간 것입니다. 마치 풍랑과 마주하며 씨름을 한 제자들처럼 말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물 위를 걸으시고 풍랑까지 멈추시며 제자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제자들과 초대교회도 마찬가지. 그들에게는 고난으로 이어가는 믿음의 삶 속에서 예수님만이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핍박이 거세질수록 초대교회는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밖에 의지할 길이 없었습니다. 물 위를 걷고 풍랑까지 멈춰주신 예수님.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은 자신들을 지켜줄 마지막 희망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베드로의 사건도 함께 등장합니다. 물 위를 걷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베드로는 자기도 물 위를 걷게 해달라며 물에 뛰어듭니다. 어찌 보면 이는 무모한 행동입니다. 그것은 분명 이기적인 행동이요, 단지 물 위를 걷고 싶다는 욕심으로 비춰집니다. 그저 예수님이 풍랑을 잠재우실 때까지 기도하며 기다리면 안전하게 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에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제자들과 초대교회의 상황도 베드로와 다름없었습니다. 그들은 고통스러운 박해의 현실 속에서 무엇보다 안전이 중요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과 초대교회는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마냥 숨지만 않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았습니다. 실제적 위협인 유대인들을 포함해서 로마뿐 아니라 땅끝까지 회개를 촉구하고 그리스도를 전한 것입니다. 그런데 왜 제자들은 그리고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위험을 감수했을까요?
아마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자기들만 소유하려 했다면 결코 이런 위험을 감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생명을 걸고 자기들을 그리스도인으로 드러냈습니다. 마치 베드로처럼 예수님이 오시기만 기다리지 않고 풍랑 속으로, 세상의 위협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물론 배 위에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기다리며 풍랑을 잠재우시리라는 확신을 갖는 것도 소중합니다. 하지만 정말 소중한 믿음은 바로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확신을 갖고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물로 뛰어드는 신앙입니다. 제자들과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처럼 자기들을 핍박하는 세상을 향해 오로지 예수님의 뜻을 받들며 풍랑이 내리치는 물속으로 전진하는 것입니다. 물론 풍랑과 싸우다 보면 베드로처럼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도 있습니다. 믿음마저도 변덕을 부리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순간 믿음이 약해져 버린 베드로를 예수님은 결국 지켜주셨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갔기에 도중에 나약한 우리는 주님을 배반하고 실패를 맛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에겐 희망이 있습니다. 삶은 치열합니다. 코로나가 더해진 지금은 총성 없는 전쟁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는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이 믿음으로 베드로처럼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처럼 비록 녹록치 않은 삶의 현실이지만 다가오는 영적 싸움에 대해 피하려고만 하지 않고 용기를 갖고 주님을 의지함으로 맞서 싸워 승리하는 초동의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평안한 밤 보내십시오.